하나, 둘, 셋. 네, 반갑습니다. 이소룡들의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반갑고요. 영상 함께 즐겁게 보셨죠? 네. 이제 그러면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이소룡들의 자룡님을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왜? 예. 이자룡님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. 예. 왜 고개를 숙이면서 들어오세요? 이렇게 당당하게 고개를 딱 들고 들어오시지.
아,
예. 먼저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소룡의 아들 이자룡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저희 함께 앉아서 이제 GV 하도록 할 텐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너무 좋네요. 예.
저는 지금 현재 역관에서 다른 영화를 보고 있는 사람들을 저주합니다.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수준이 다릅니까?
예, 그렇죠.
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볼 수 있는 수준이라면 전 높이 평가합니다.
예. 아, 그 중에서도 이소룡들이라면, 네, 더 높게 평가하시는 게 있을 거고요.
당연하죠. 그렇죠.
예.
지금 옆간에도 네 분이 앉아있더라고.
예. 네. 아, 그새 보셨어요? 왜 문을 왜 열어놓으셨어? 안 그래도 왜 바로 옆에 있어갖고.
아니, 그래서 딱 보니까 네 분이 앉아 계실래 제가 한심한 했거든.
네네.
어찌하여 저쪽에 앉아 있는가?
아, 예.
예?
네. 아, 잘못 들어가신 걸 겁니다. 예. 그리고 아직 뭐 이소룡들을 보기 위해서 준비하신 분들 수 있고, 나중에 또 오늘만 하는 건 아니니까요.
위로하지 마십시오.
예.
아무튼 큰 저주가 내릴 겁니다.
네. 아, 예. 아니, 아닙니다.